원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3년 동안 집에 <laughs> 있었어요. 근데 겨울이 되면은 이제 장작을 많이 마련했었어요. 그러니까 그때마다 이제 제가 그 나무 토막토막 자른 것을 이제 도끼로 이제 내리쳐서 이제 두 쪽을 내게 해가지고 그걸 싸놓았다가 이제 아궁이에 이제 불을 뗐죠. 방도 따뜻하고 또 음식 만들어 먹을 때도 아주 요긴하게 그렇게 그 장작불을 사용했습니다. 근데 처음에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뭐 그런 일을 전에는 뭐 어쩌다 해봤지만은 그래도 뭐 많이 해본 게 아니어서 도끼를 가지고 이 나무를 내려치는데 이 잘 안 뽀개져요. 뭐 어느 때는 막 장작이요, 그 도끼에 막 이렇게 따라 올라오기도 하고, 그래서 다칠 뻔도 하고 그랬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도 잘 장작이 안 뽀개지고 저렇게 해도 장작이 잘 안 뽀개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멈추고 도대체 어디를 어떻게 이거 내리쳐야만 이 나무가 잘 뽀개질까, 그런 걸 이제 살피느라고 이제 그 장작 그 나무 토막을 놓고 이렇게 저렇게 살펴봤어요. 그랬더니 그 나무가 이렇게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그냥 소나무 같은 이렇게 둥그런 것 같아도 이렇게 살짝 그 둥그런 원 중에서 살짝 이렇게 나온 부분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. 예. 그래서 그 나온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 이제 제가 혼자 생각을 해봤지요. 그랬더니 그게 바로 그 햇빛이 비추는 그쪽에 이제 그쪽 방향으로 서 있던 그 나무더라고요. 나이테가 이렇게 있는데 동쪽 방향은 이렇게 살짝 볼록하게 이렇게 되고 북쪽 방향은 그냥 동그랗게만 돼 있어요. 그래서 요 뾰족한 부분을 한번 도끼로 내려쳐 볼까? 그리고서는 이제 내려쳤더니 그때 그냥 착착 뽀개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주 그 나무 토막 이렇게 뽀개기가 아주 쉬웠습니다. 그때 제가 한번 그때 제 순간적으로 한번 깊이 생각을 해봤어요. 이 장작 하나를 이렇게 패는 것도, 막 쪼개는 것도, 원리가 숨겨 있구나. 그걸 제가 알았어요. 그래서 이제 그 후로 계속해서 이 원리라고 하는 이 단어를 저는 머릿속에 늘 이렇게 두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쭉 제 생활해 보니까 무턱대고 모든 일을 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. 무턱대고 장작을 패면 잘 안 쪼개지듯이 우리의 인생의 삶도 무턱대고 살아가지고는 어렵고 힘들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인생의 그 목적과 그리고 우리 사람이 최종적으로 어디로 가느냐, 이제 이게 누가 정확히 대답을 해주는 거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신앙생활을 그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성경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그러니까 성경에서 그 원리를 찾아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그리고 우리의 영생함을 얻고 영원히 산다. 이게 뭐 우리의 인생의 최종 목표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거기서 그걸 찾아다 보니까 삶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. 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예요. 왜? 우리는 이렇게 세상에 태어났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그분을 믿고 그리고 우리는 구원함을 받고 영생을 얻고 우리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이제 가서 영원히 산다. 얼마나 <laughs> 명쾌한지 모르겠어요. 또 얼마나 그 일이 그렇게 즐겁고 좋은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우리의 몸이 구조가 복잡하지요. 근데 크게 나누어서 이 뼈하고 근육하고요. 그 다음에는 정신, 그 다음에 마음, 이런 걸로 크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뼈하고 근육은 웬만하면은 병원에 안 가도 고칠 수가 있겠더라고요. 물론 뼈가 부러졌다든가 뭐 큰 사고가 났다든가 그러면야 뭐 당연히 병원에 가서 다 고치고 수술을 하고 해야 되겠지만은 그냥 뭐 무릎이 아프다, 허리 디스크가 생겨서 제 경험상으로는 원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원리대로 하면은 해결이 되는 거예요. 저는 경험했습니다. 근데 첫 번째 경험은 뭐냐면은 이 디스크가 아주 몹시 아팠어요. 한번 여름에요. 그 산상 집회라고 하는 데를 가서 이제 제가 인도를 하고, 그래서 이제 왔는데 허리가 굉장히 아픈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그 기도원 그 숙소가 이제 습하고 좀 차고 이제 그래서 이제 따뜻한 데서 이렇게 며칠 동안 쉬면 깨끗이 나으려니 뭐 그렇게 생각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한 이틀 동안 푹 이제 꼼짝 안 하고 쉬었어요. 점점 더 아픈 거예요. 그냥 병원에 갔지요. 뭐 병원에 물리치료를 받았죠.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제 어느 목사님께서 이제 그 당신의 교회 장로님을 저희 집에 같이 이제 모시고 와서 그 장로님이 그 운동법을 일러주더라고요. 아주 간단해요. 10가지가 있는데, 물론 요즘에 뭐 유튜브에도 많이 얘기되고 또 병원에 가면은 뭐 그림도 많이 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걸 했더니 2개월 만에 싹 나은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아주 굉장히 좋은 원리더라고요. 야, 그래서 이런 원리를 알아두면 정말 좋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한 3년 전에 또 이 어깨가 아파요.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었더니 옆에 이 어깨 뼈에 삼각형으로 이렇게 그 석회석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그게 이제 신경을 건드려서 아프다고 그래요. 뭐 약을 먹든지 수술을 하든지 이제 그래야 되는데, 그때 제가 또 친구한테서 옛날에 들었던 이야기가 생각나서 하루에 이 팔을 200번씩 돌리래요, 하루에. 그러면 낫는데요. 물론 오래전에 내가 들은 얘기인데, 그 생각이 버뜩 나네요. 그래서, 나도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이제 아침 샤워할 때 100번, 저녁에 또 100번, 200번을 1년을 이렇게 <laughs> 돌렸어요, 팔을. 그랬더니 깨끗하게 낫는 거예요. 이게 다 원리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원리 무시하지 말고 잘 우리가 이렇게 활용하면 참 좋겠어요. 그 다음에 정신건강인데요. 이 정신건강 참 이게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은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어려서부터 책을 많이 읽는 게 큰 도움이 되죠. 그래서 그 책 속에서 아주 여러 체험담도 우리가 들을 수 있고, 뭐 아니 인생 삶의 모든 문제가 다 책 속에 있잖아요. 그런 데서 얻는 게 굉장히 힘이 되고 그 자본이 되어가지고 정신이 더 튼튼하게 되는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또 우리는 믿음을 갖고 기도하고요. 그렇게 나가게 되면은 정신적인 혼란을 능히 극복할 수 있고 아주 맑은 정신으로 그냥 날마다 그냥 힘있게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걸 저는 이렇게 아주 체험적으로 제가 아주 그걸 터득을 했어요. 그래서 정신적으로도 뭐 아무 문제 없이 아주 맑고 아주 평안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. 그 다음에 또 마음이에요. 이 마음도요. 뭐 이게 다스리기가 어렵고 마음에 움직이는 게 뭐 참 아침에 먹은 마음 저녁에 변하고 뭐 이게 뭐 수시로 그냥 아주 <laughs> 변하고 있잖아요. 이런 거 우리가 이거 마음을 맞춰서 살려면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잘 맞추지도 않고 그렇더라고요. 제가 뭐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다른 영상에 이런 얘기가 또 나갔습니다만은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일 뿐만 아니라 생명이 된다. 이제 그런 말씀을 제가 막 세상을 떠난 사모님으로부터 그 녹음기에서 흘러나온 말씀을 듣고, 그리고서는 이제 성경을 봤더니 요한복음 14장 1절이요. 저 늘 이 요한복음 14장 1절을 아주 자랑 삼아서 얘기합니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아, 그랬잖아요. 아, 그래서 그 말씀대로 이제 그 말씀이 이제 생명이 되니까 그렇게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야, 마음의 평안, 위로, 여기 참 뭐 헤아릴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헤매면서 어떤 사람의 얘기를 듣고 또 자기 나름대로 뭐 이렇게 고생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살 것이 아니라 이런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면 정말 좋더라고요. 원리를 찾으면 그렇게 우리 삶이 밝아지고 행복하고 아주 즐겁습니다. 하나만 더 얘기하면은 제가 이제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데 사진도 무턱대고 뭐 얼마든지 찍지 않습니까? 요즘은 핸드폰에다 카메라가 있어서 사진 안 찍는 사람이 없지요. 다 사진 찍죠. 그러나 아무리 핸드폰에 카메라가 있어서 사진을 많이 찍는다 하더라도 좀 작품 같은 그런 사진을 찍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렇죠? 예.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 사진을 찍어 왔는데, 이제 월간 사진이라고 하는 걸, 그런 책자를 저는, 그 60년대, 70년대 그때는 그런 책자를 보고 많이 익혔습니다. 그럼 나름대로 제가 이제 생각하면서 찍고, 최근에 와서는 이제 또 아주 좋은 유명한 사진 작가님을 또 알게 되어가지고, 그 작가님하고 이제 가끔 출사를 가요. 몇 번씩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, 그 작가님하고 같이 나가서 이렇게 찍어보세요, 저렇게 찍어보세요 얘기를 해줘요. 근데 일러주는 얘기를 가만히 귀담아서 찍어보니까 사진이 더 잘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정말 원리가 있구나. 그래서 이 원리를 깨닫고 이왕이면 힘차게 즐겁게 팔짝팔짝 뛰면서 춤추면서 <laughs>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음을 저는 아주 체험적으로 그걸 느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.